반유럽 정서는 코로나 정국 이후에 확장될 거고 세계 정세가 불투명하다.
네.
특히 유럽연합이 불투명하다.
호주 이슈다. 안녕하세요. 호주 이슈다 특집 코로나입니다. 저는 직녀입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피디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니, 십구 회 거의 처음 보는 남성.
아, 그래요? 설레시나요?
<laughs> 절대.
<laughs> 네. 원래 우리가 녹음이 일요일 날 했었는데 오늘은 지금 월요일이잖아요.
예. 예. 그렇, 어, 그렇죠.
네.
휴가 마지막.
네.
예.
그 많은 분들이 기다리고 계실 수도 있어요.
예.
월요일 날 매주 올라왔었는데 하루가 늦어졌잖아요.
아, 진짜? 아, 뭐, 아우성 치는 소리는 안 들리는데.
그래요?
아, 근데 휴가라서 모르겠어요.
아, 그래. 네네네.
좀 약간 모든 게 정지돼 있는 느낌?
맞아요.
네.
예. 그러니까 집 모든 게 정지돼서 이제 집에서 하실 게 없으니까 유튜브라도 하, 누르시면서 볼 텐데 언제 올라오나 언제 올라오나 확인 계속 하시지 않을까.
음, 네. 네. 그렇죠. 그래서 보는 분들이 막, 딴 거라도 좀 내보내시지 그랬어요.
아, 없습니다.
저의 과거 사진.
아, 과거 사진.
네.
네, 우리 구독자들 다 떨어져 나가게끔 하시려고. 네.
<laughs> 자, 오늘 그러면 데이터 한번 거기서부터 볼까요?
네, 데이터 짧게 좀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예.
그러니까 저번 주에 호주가 감염 키트, 아니 검진 키트로, 검진 키트를 이용해서 <laughs> 검진 키트를 이용해 가지고 어, 좀 확, 확장세를 잡았다.
네. 예. 어, 가면 키트 웃겼는데? 네. 네.
그리고 검진 키트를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사용한 나라가 호주다.
음. 음. 네.
인구 비례해서.
네.
근데 그걸 이제 믿지 못하겠다고 막 댓글 다시는 분도 계시고.
아, 그렇죠. 근데, 예, 맞잖아요.
네. 네, 사실이죠. 네, 사실인데 호주가 되게 공격적으로 지금 이제 봉쇄를 하고 있고, 그리고 검진 키트를 사용하고 있는 건 이제 사실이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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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근데 그 외의 부분이 미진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잘 믿지 못하고 있는 것 같아.
음. 피, 아까 피부로 못 느끼는 거죠?
네, 네.
그러니까 무조건 맞기만 하지 어떤 이 자체에 대한 대응은, 어, 조금 잘 모르겠다.
음. 네. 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거죠.
네. 네. 특히 한국과 비교하다 보니까 뭔가 부족해 보이고 이런 거는 사실이긴 한데, 호주가 어쨌든 확장세도 줄어들고 있고, 어, 공격적으로 이제 봉쇄를 하면서 성과를 보고 있는 건 사실이고.
음, 음, 네. 음. 음.
네.
저는 확진자 수가, 새로운 확진자 수가 확 떨어진 걸 보면서, 어, 이거는 굉장히 오랫동안 노력해서 이루어지는 일이 생각보다는 단시간 내에 된 게 아닌가라는 그런 희망적인 생각이 좀 들었거든요.
네. 네. 네, 네.
이 피디님, 그럼 오늘은, 어, 새로운 데이터를 가지고 오셨네요?
네. 네, 이번에는 Our World in Data도 보긴 할 건데요.
네네.
먼저 더블유에이치오에서 나온 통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한국 먼저 볼까요?
네.
예, 만 건, 만 오백십이 건의 확진자가 있고요.
네.
이백십사 명이 사망하셨습니다.
그럼 여기는 동글뱅이가 이제, 어, 그 규모를 나타내는 그런 건가요?
네. 네. 예, 규모를 나타내고 있고요.
네. 네.
여기 보시면, 어, 사월 십이일 새벽 두 시에 예, 최종 그 업데이트가 된 표이고요.
음? 음. 네네.
어, 보시면 이렇게 숫자가 확진자 수, 사망자 수, 그리고 보시면 가장 높았던 확진자 수가 삼월 오일 날 구백오십사 건이네요.
네. 아, 일일 확진자, 새로운 확진자를 의미하는 거죠?
그쵸? 네. 그쵸. 일 일.
그럼 그게 흔히 얘기하는 피크를 언제 찍었느냐 이런 거를 이제 지나가고 나면 알 수 있는 거네요.
네. 알 수 있죠. 네네네.
네.
그리고 나서 지금 현재 사월 십이일이 이제 최종 업데이트된 거라서 서른두 명이 확진자 케이스가 나온 거죠.
음. 네.
사망자는 이제 점점 줄어서 네, 세 건 나왔습니다. 네.
음. 네.
한국 케이스는 이렇고요.
네.
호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호주는 여기 있고요. 이것도 역시 새벽 두 시 사월 십이일 날 최종, 어, 업데이트된 자료고요.
네. 네.
육천십삼, 육천삼백십삼 명이, 어, 확진자로 나왔는데 피크타임이 삼월 이십팔일.
네. 그러면 불과, 어, 이 주 전이네요.
이 주.
네.
저희가 이 주 전에, 어, 상당히 우려하면서 방송을 했었어요.
네. 네, 그렇죠. 사월 일일 날 더블이 될 것이냐 말 것이냐.
예, 예. 네, 말 것이냐.
예.
그랬는데 삼월 이십팔일 이후부터 점차, 예, 감소세가 되면서 다행이 됐죠.
음. 확 꺾였다고 볼 수 있겠네요. 어. 근데 정말 저는 그 백 대 이후로, 그러니까 백 명보다 그 이하로 새로운 확진 건수가 나오면서 좀 안심이 되더라고요.
네. 네, 네. 음, 네.
느낌이. 예.
그리고 호주가 확진자 수도 많이 줄었지만 또 잘하고 있는 게 이 사망자 수, 이 치명률을 좀 잘 컨트롤하고 있어요.
네. 네. 음. 네.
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것도 줄어들고 있고요. 예, 예.
네.
그러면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어디 뭐 보고 싶으신 데 있나요, 준현님?
저기 대빵 큰 동그라미는 어딘가요?
네, 여기는 이제 여기 미국이죠.
<laughs> 정말 너무하네.
<laughs> 네, 미국이. 네, 이거 웃으면 안 되는데 어쨌든 미국 일 위입니다.
아, 네. 아, 정말 미국은 걱정이 많이 돼서 저도 미국에는 뭐 친구나 저희 뭐 조카나 뭐 이렇게 연락을 자주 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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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걱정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네, 예, 예.
지금 상황이. 오십만 건이 미국에서 확진 케이스로 나왔고요.
아이고.
오늘 어제 뉴스를 보니까 미국의 감염률이 좀 약간 주춤한다 뭐 이런 이야기를 좀 하던데 지금 통계로 봤을 때는 크게 나타나지는 않는 것 같아요.
네. 네. 음, 네. 음, 그렇죠.
물론 이 며칠 전, 그러니까 저번 주 정도의 막 가파르게 상승세는 멈춘 걸로 보여요.
네.
지금은.
네.
네, 멈춘 걸로 보이긴 하지만 아, 감소로 돌아간 건 아니다.
음,
뭐 이렇게 알 수 있고요. 사망자 건수는 지금 만 팔천오백십육 건인데 아마 오늘부로 아마 전 세계 일 위가 하지 않았을까.
네.
그 전에는 이태리가 가장 많은 사망자 수를 배출했는데 그러지 않았을까 생각이 좀 드네요.
음, 그러면 그러니까 뭐 미국이 아직도 엄청나게 증가하고 있는 건 맞는데 그러면 이태리나 그 스페인이나 좀 좀 약간 어, 감소세로 돌아섰다는 얘긴가요?
네. 예, 조금 감소를 하고 있습니다. 예, 사망자 수를 봤을 때는 자세하게 들어가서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어, 예. 네. 음. 네.
네, 이거는요, 인구 천 명당,
네. 백만 명보단 좀 더 와닿겠어요.
네, 그렇죠.
그죠?
사월 십이일 날 호주가 어, 십삼 명 정도, 그러니까 십사 명 정도 되겠네요.
네.
이 정도, 어, 테스트를 한, 한 걸로 나오는데요.
네. 네.
이게 지금 사월 십이일 날 업데이트된 게 많이 업데이트 안 돼서 그 전날을 한번 볼게요.
네.
이태리가 십육 건, 그리고 호주가 십삼 건, 예, 한국이 아홉 건입니다.
음. 네.
그러니까 천 명 중에 열세 건이면 백 명 중에 뭐 한 일 점 삼 명 정도가 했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네. 음. 네.
예.
네.
그러니까 사람들이 내 주변에서 어, 아픈데도 불구하고 테스트 못 받았다, 다들 이 얘기 하세요.
음. 음. 아, 그래요?
예, 그 얘기 하시는데 우리가 이제 숱하게 방송을 했지만 아프다고 다 테스트를 받을 수 있는 건 아니다.
음. 테스트를 해주는 거는 아니다. <laughs>
어느 나라든. 하지만 도표를, 이 수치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호주가 테스트를 많이 하고 있다라는 건 사실이다.
음. 음.
뭐 이걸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러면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네.
네, 이번에는 확진자 수입니다. 총 이 사월 십일일 날 전 세계에 백육십오만 명이 확진되었고요. 미국이 예, 오십만 건이 넘었어요.
네.
예, 단연 일 등입니다. 그리고 스페인이 십오만 건, 이태리가 십사만, 독일과 영국이 그 뒤를 잇습니다.
음.
독일이 엄청나게 확진 예, 늘고 있어요.
확진자가 늘었네요.
그리고 네덜란드도 역시 늘고 있습니다. 예.
음. 그러니까 독일은 굉장히 좀 그 한국처럼 어, 컨트롤을 굉장히 잘하고 또 창조적인 아이디어를 많이 이렇게 반영한다고 그렇게 들었는데, 예.
네. 네. 그렇죠. 더군다나 유럽에서는, 어, 최강국에다가 부국이잖아요.
확진자가 많네요. 예. 음.
예, 그리고 의료시설도 타국과, 그러니까 유럽연합 안에서의 타국과 비교하더라도 첨단을 달리고 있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음, 확진세가 늘어나는 것은 막지 못하고 있는 케이스입니다.
네. 음, 그렇군요.
예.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어, 백만 명당 확진자 수를 표로 나타낸 겁니다.
음. 네.
사월 십일일 날 나타낸 표인데요.
음.
스페인이 삼천삼백오십팔 명 나왔고요.
네.
이태리가 이천사백사십 명입니다.
네.
미국은 천오백십오 명이고요.
네.
미국의 인구가 워낙 많다 보니까 확진자는 오십만 명이지만 인구 대비 어, 나눠보면 천오백십오 명이 됐어요.
네. 음.
사 위는 독일입니다. 천사백 명. 독일이 엄청나게 확진자가 늘어나고 있는 추세예요.
그러니까 미국과 같다는 거잖아요. 그 규모가 다르지만, 네.
규모다. 예, 네네네. 프랑스가 또 뒤따라고 있고, 영국, 스웨덴, 다 유럽 국가들이 있어요.
음.
스웨덴 우리가 저번 주에 방송에서 이야기했지만 면역 이 실험을 하다가 실패한 케이스가 명확해지고 있어요.
네. 집단 면역? 네. 아, 네.
예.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네, 이제 다음은 사망 건수인데요.
네.
어, 사월 십일일 날 전 세계적으로 십만 명이 사망을 했습니다.
네.
이탈리아가 만 팔천 건, 그리고 미국이 만 팔천칠백 건, 스페인이 만 오천팔백 건입니다. 어, 프랑스 그리고 영국 이렇게 뒤따르고 있는데요.
오늘은 어, 요즘 워낙 뉴스가 많으니까 굵직한 거 한 개만.
네.
네.
<laughs>
<laughs> 미국 외교의 거두 헨리 키신저 전 국무장관이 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에 대해서 아주 중요한 얘기를 했는데요.
네.
이 감염증 이후에 세계 질서가 완전히 영원히 바뀔, 바꿔놓을 것이다. 그, 이 키신저 국무장관은 예전에 리처드 닉슨, 굉장히 오래되신 분 같은데.
네. 언제쯤 말해요? 제가 태어나기 전?
어? 아, 진짜. <laughs> 자꾸 그러면 저도네.
<laughs> 네.
<laughs> 백악관의 국가안보보좌관 겸 국무장관을 지낸 키신저.
네.
예, 천구백칠십구 년 미중 수교를 이끌어낸 주인공이고 또 미국 외교의 산 증인이라고 불리고 있는 자인데요.
네네. 네.
저희도 키신저를 아는 거 보니까 굉장히 유명하신 분인 거죠.
네네.
그래서 이 키신저 장관이 한 주장이 지금 흥미를 끌고 있다고 하는데 한번 얘기 좀 해주세요.
네. 월스트리트 저널의 기고문을 통해서 코로나십구 사태가 끝나더라도 세계는 이전과 전혀 다른, 어, 세상이 될 것이다.
예. 음,
그래서 미국 정부는 바이러스로부터 미국인을 보호하면서 새로운 시대를 계획하는 시급한 작업에 착수해야 된다.
네.
뭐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음, 네.
그리고 세계 각국이 코로나십구 확산의 자국 중심적인 대응책을 내놓는데 이게 흐름을 더 악화시킬 수 있다.
음, 음,
바이러스는 국경이 없다. 이 연대와 협력이 필요하다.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음. 네. 키신저 장관이 좀 강하게 이야기한 것 같은데요.
네.
또 이런 이야기도 했거든요. 코로나십구 사태로 글로벌 무역과 자유로운 이동을 기반으로 한 이 시대에 시대착오적인 장벽의 시대가 되살아나고 있다.
네.
그러니까 미국의 그 계몽주의 가치들을 유지하고 수호하는 데 앞장서야 한다.
네. 네.
그렇지 않으면 자유질서가 가고 과거의 성곽시대가 다시 도래할 수 있다라고 전망한 건데요.
네, 네, 네.
여기서 말한 성곽시대는 글로벌 시대가 지고 신보호무역주의로 성곽에 정말 둘러싸인 그런 시대를 얘기하는 건가요?
네. 네. 키신저 전 장관이 이야기하는 성곽시대는 도래했었다.
음, 음,
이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호주도 참전했었던 미중무역전쟁.
음, 네. 네네.
이것도 역시 뭐 성곽시대의 한 부분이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고.
음, 이 미중 무역 전쟁 작년 얘기하는 거예요?
네, 음, 작년에.
오, 예.
근데 이제 그걸 제외하더라도 이제 지금 발생하고 있는 상황을 보면 어, 독일이 이 자국의 의료 장비들을 유럽연합에 제공하지 않았거든요.
네. 음.
이탈리아가 좀 제공해달라 이런 얘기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유럽연합 안에서 격론이 있었고 말이 많았는데 결국엔 안 했었습니다.
음. 그렇죠. 예, 예.
그리고 독일로 이제 수출하던 쓰리엠, 쓰리엠이 미국 회사잖아요.
음. 네.
그거를 이제 트럼프가 해상에서 막아서 그걸 다시 돌렸어요.
음.
미국으로. 의료 장비를 독일로 수출하던 거를.
어. 네.
그래가지고 독일에서 이걸 무슨 해적이냐 뭐 이런 얘기까지 할 정도로.
원래 트럼프가 해적 아닌가요?
<laughs> 네. 그래서 강하게 반발을 했었고요.
예. 그러게 이쯤 돼서 미중 이야기 잠깐 하면요.
네네.
코로나십구의 명칭과 사태 책임론 등을 둘러싸고 미국과 중국의 그 말말말이 격화되고 있잖아요.
네. 네네.
마이크 폼페이오 미 국무장관은 코로나십구를 우한 바이러스.
네.
그리고 저는 트럼프가 차이나 바이러스라고 얘기하는 거 되게 많이 들었거든요.
뭐 이렇게 계속 그렇게 얘기하고 있죠.
예, 예.
네.
그리고 공개적인 석상에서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에 발끈한 중국 외교부 대변인은 미군이 옮겨온 거다.
네네. 그런 이야기.
<laughs> 나 진짜 그것도 되게 웃겼어.
또 시진핑도 이야기했었잖아요, 한번. 네.
아, 정말 이럴 수가 있나?
핑퐁 게임입니다. 핑퐁 게임.
아, 그 되게 잘하는 게임이잖아요.
예. 네네네. 네.
미군이 우한에 코로나십구를 가져온 것일 수도 있다.
네.
라는 그렇게 주장을 해가지고 또 파장이 일기도 하죠. 또 항간에는 사실 우한 바이러스 연구소 얘기가 굉장히 많잖아요.
네. 네.
미중의 뭐 합동 프로젝트.
네. 네.
참 결국 미국 중국인가? 라는 생각이 드는, 네.
네. 근데 그거보다 더 재밌는 일이 또 있었어요.
아, 뭐죠?
네. 그 유엔 안보, 안전보장이사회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 관련해서 첫 회의를 하고 이 회의를 통해서 연대와 협력을 해야 한다라는 그 성명서를 발표했거든요.
네. 예. 네. 음. 음. 오죽하면 성명을 해야 돼, 이런 걸.
네. 그렇게요. 근데 이 성명서 안에 미국이 코로나십구가 중국발이다, 중국에서 시작했다라는 문구를 넣으려고 노력을 했다고 합니다.
네. 음. 오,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근데 유엔 상임 이사국에는 중국과 러시아가 들어있어요.
네. 예.
당연히 그런 나라들이 받을 리가 없잖아요.
음. 음.
안 될 요청인데도 불구하고 이런 것들을 어, 여-, 언론화하고 여론화하고 이런 이유는 중국을 계속해서 건드는 이유는 다른 이유가 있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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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 피디님이 원래 지난번에 우리 얘기할 때 중국이 좀 책임을 져야 된다.
네네. 네.
그런 얘기를 하셨잖아요.
중국이 종국에는 책임을 져야 한다라고 생각을 해요.
음. 근데 그 이유가 맨 처음에 그 세계적인 어떤 규정상 뭔가 그 뭐 일파만파 될 수 있는 이런 전염병에 관해서 초기에 그렇게 숨기려고 했던 것에 대한 책임을 얘기하는 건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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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부가, 음, 투명하게 나서서 해결하려고 했으면, 그리고 그 타국과 연대를 했었으면 이렇게까지 번지지 않았을 수도 있음에도 불구하고 중국 정부의 책임이 막중하다라고 볼 수밖에 없어요.
음. 네. 음.
저는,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이 부분과 관련돼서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정리가 되면 책임을 져야죠.
네.
어, 그게 맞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찌됐든 지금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국가 간의 연대와 협력이 필수적인 거니까 지금의 막 책임을 논하는 게 현명하지 않고 또 책임을 질 수도 없고 이 상황이잖아요, 지금 현재.
네. 네. 음. 음.
그런데 트럼프가 계속해서 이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어, 자국의 여론이 좋지 않다 보니까 이거를 예, 눈가림 아니면 뭐 다른 쪽으로 돌리기 위해서 계속해서 어, 던지는 거 아니냐, 이런 문제들을.
네. 그죠. 음. 음. 네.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네, 충분히 그 합리적인 생각인 것 같아요.
네네.
네. 근데 미중의 갈등은 충분히 이해가 가고요.
네.
그런데 이유도 지금 분열 조짐이 있잖아요.
네네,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기, 기사를 통해서 보면 어, 열아홉 개 회원국으로 구성된 유로존 재무장관 협의체 화상회의를 통해서 오천억 유로 규모로 코로나십구 유럽 경제지원책에 합의하면서 한시름 놓았다라는 평가를 하고 있던데요.
네. 네네네.
그 이야기 한번 들어, 어, 해주세요.
네덜란드와 독일도 아까 코로나 속도가, 감염 속도가 빨라지고 있다라고 이야기는 했는데 초반에는 이탈리아와 스페인만 어, 좀 고통받았었잖아요.
음, 네. 음, 네.
근데 그 당시에 유럽연합으로부터 물질적, 정신적 뭐 여러 가지 지원을 요청을 했었는데
음? 어, 어떤 나라가요?
스페인과 이탈리아가 이유에게 지원을 못 받았어요.
스페인과 이탈리아가? 예, 예. 음,
그래서 이탈리아 총리 같은 경우에는 어, 상당한 배신감을 느낀다라고 이야기할 정도로 격노, 분노를 했었고, 이탈리아 이제 국민들도 이유에 남아서 이유의 국가로서 남아있는 게 우리한테 유리하지 않다라는 퍼센티지가 작년에는 사십칠 퍼센트였는데 그 사건 이후로 육십칠 퍼센트로 올라갔다고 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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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렇군요.
예.
유럽연합을 지지하지 않는 그룹이 이십 퍼센트 늘은 거네요. 사십칠에서 육십칠로.
네네네. 그렇죠.
그럼 유럽연합의 전망이 밝지 않다는 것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그러면 이번에 유럽연합 간 경제지원책의 합의를 봐서 다소 조금 수그러들지 않을까요?
네. 언론에서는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음,
그리고 이 유럽연합이 합의한 날짜가 사월 십이일입니다.
네.
어, 그런데 이제 합의가 쉽지 않아서 이 몇 주간 옥신각신 이제 이야기들이 많았었는데 쟁점 사안이 두 가지였어요.
음, 음, 네. 네.
보면 첫째는 이제 경제 지원책의 규모.
음,
그러니까 유럽중앙은행은 일조 오천억 유로의 지원책이 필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합의된 게 오천억 유로예요.
네. 음,
그러니까 애초에 삼분의 일 수준에 그친 지원책이었습니다.
음. 그러니까 이유가 각국 나라들의 경제 지원을 해주는 거죠.
네네네.
네.
그리고 두 번째는 이탈리아, 스페인, 프랑스 등이 코로나로 타격이 심한 나라들은 어, 모든 회원국, 이유가 각출해서 공동 채권을 만들자, 공동으로 책임을 지자, 뭐 아무튼 이렇게 얘기했어요.
음,
근데 여기에 뭐 독일, 네덜란드, 오스트리아, 뭐 핀란드 이런 등등의 나라들이 반대를 했고, 그래서 결국에는 공동 채권을 요번에 못 만들었거든요.
음, 음, 네. 음, 네, 네.
예.
근데 이 삼분의 일 수준에 그친 것도 잘 진행이 안 됐었어요.
음. 그러니까 지금 이번에 합의한 거는 삼, 삼분의 일 수준이 오천억 규모,
네, 오천억. 오천억, 오천억 유로.
유로, 유로 규모만 지금 합의됐다는 거죠.
네. 네네네. 그러니까 이것도 스페인이 이 지원책이 통과되지 않으면 경제블록에 대한 의미가 없고 해체될 수 있다.
음, 네. 음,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자 그냥 부랴부랴 합의를 한 것 같은데 뭐 상당히 불만족스럽겠죠.
음,
예.
네.
음, 근데 이 기사와 관련돼서 상당히 의미 있는 합의다 뭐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해요.
음,
근데 저는 이제 언발의 오줌 누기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유럽연합의 위기는 어, 코로나십구와 이번에 합의한 경제지원책 때문에 음, 잠시 뒤로 미뤄질 수는 있으나 이 전쟁 또는 바이러스 같은 전 세계적 재난이 일어나면 유럽 사회가 함께 짐을 지고 같이 극복해 나갈 수 있는 국가연합이 되지 않는구나 라는 걸 확인하는 시대지 않을까, 하루 한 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음, 네. 음, 네. 음, 음, 음,
그래서 반유럽 정서는 코로나 정국 이후에 확장될 거고, 음, 그러면은 세계 정세가 불투명하다.
네.
특히 유럽연합이 불투명하다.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음. 아니, 일단 브렉시트 이후로 뭔가 정리가 되거나 뭔 이렇게 뭔가 그 남아있는 유럽연합에 그런 정리가 되기도 전에 지금 이 코로나가 벌어지는 거잖- 거잖아요.
네. 네. 네.
예, 그래서 더욱더 혼란스러운 유럽연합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그리고 유럽연합은 되게 이렇게 도미노처럼 이, 뭐, 아직도 선두였던 이탈리아와 스페인이 아직도 수그러들지 않잖아요. 아직 많이.
네, 네.
그런 상태에서 다른 나라도 계속 일어나는 엄청난 전체적인 그런 문제 상황인 것 같아요.
확장되고 있고요. 네. 네.
예.
원래 어찌됐든 독일이라는 나라가 이 유럽연합의 맏형이잖아요.
음, 네. 어, 그렇죠. 아니, 그리고 최고의 강 수혜자라고도 할 수 있죠.
네, 수혜자이죠.
예.
그런데 이 독일이 이런 식으로 자국 보호주의, 보호만 신경 쓸 거라고는 아마 유럽연합 안에서 생각을 못했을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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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실망이 클 거라 생각이 들고 앞으로 말이 먹히지 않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알겠습니다. 하여튼 우리 잘 지내다가 또 봐요.
네. 아유, 뭐, 네.
점점점.
자주 뵈야죠. 네, 네.
<laughs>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